연준이한테는 안 물어봤는데 어떤 게 더 좋은지. 창빈이는 데자부가 더 좋다 그랬었어요. 어? 바로 봤네? 너 우리 지금 보팅 중인 거 알아 몰라? 아 진짜? 웃겨? 웃겨? 너 지금 빨리 봐봐. 아 너가 넌 대충 뭘 좋아할지 예상이 가긴 해. 아직 안 봤대요 연준이가. 그니까 어, 활동 아 이해하지. 활동 최근에 끝나서 바빴던 거 이해하지. 어 인터넷부터 들어봐. 됐어. 그거 좀 엔딩 쪽으로 넘겨봐. 엔딩 나야. 잘생겼지? <laughs> 다음 곡, 다음 곡, 다음 어이가 없어? 다음 곡. 데자뷰 인트로 듣자마자 데자뷰래요. <clears throat> 아, 야, 그 거기서 좀만 저, 더 전으로 돌려봐. 곧 내가 나올 거야. 섹시하지? 어, 섹시하지? 어. 스피커 돌렸어.
아, 돌렸어?
응.
너 너무 섹시한데?
<laughs> 너무 섹시해?
어, 형 너무 섹시해.
어. <laughs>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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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했잖아.
데자뷰가 더 좋아?
아, 그것도 그런데 너희를 좀 더 잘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은데 나는.
어. 음.
일단 너한테 너무 잘 맞는다, 우영아.
그지?
섹시하다.
섹시하지?
어.
어, 난 너 거 다 챙겨봤다.
미안한데 난 안 챙겨보진 않아.
그래? 근데 너 지금 나온 거 안 봤잖아.
미안해, 내가.
<laughs>
<laughs> 뭔 말, 뭘 말을 못하겠네.
알았어, 내가 연락할게.
<laughs> 알았어.
어, 사랑해, 자기야.
어, 자기야 나오면 알려줘.
음, 십삼 일날 나와.
어? 내 생일이잖아, 근데.
아, 그래?
아, 그래? 좋네.
<laughs> 아, 십삼 일날 너 생일이냐?
형이야. 야, 솔직히 생일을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?
어? 너 내 생일 언제야?
야, 야, 다 알지.
언제냐고?
너, 아, 잠깐만, 나, 잠깐만. 나 알아, 진짜. 잠깐만.
이게 검색하지 마.
너 십일월, 십일월, 십일월.
십일월 며칠.
이십육 일?
어, 검색했네. 끊어.
나 안 했어.
알았다고?
응, 아니, 알지.
알았어. 알았어, 자기야. 그럼 내가 너 생일 축하하는 겸 너가 이제 뮤직비디오 볼 겸 그 해줘. 뭐 연락하자.
어, 사랑해.
음.